오케이! 네, 반갑습니다. Namukun입니다. 자, 오늘 들어온 게임은 머더 미스테리가 아닌 머더 한국 2라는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자, 이 게임 뭐냐면 전에 제가 머더 한국을 플레이해본 적 있잖아요. 그 게임 제작자분이 두 번째를 만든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여기는 무려 제가 있습니다. 와우. 자, 여기 제작자분이 제 팬이래요. 그래서 저를 이렇게 공짜로 홍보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제 전용 칼도 만들었거든요. 보면 이게 제 전용 칼입니다. 이거 보이시죠? 이게 제 전용 칼이거든요. 이게 10개씩이나 받았는데 아마도 9개는 무료 나눔을 하라고 주신 것 같거든요. 네, 그렇게 일단 나눔을 할 수 있으면 나눔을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 뭐야, 야, 다 사람들이 다. 아, 그리고 이 이벤트로 이게 있어요. 이거 어몽어스 캐릭터로 변신하는 게 있더라고요. 또 이 게임 제작자분이 제 팬이라고 돈을 1억씩이나 줬어요. 1억. 근데 제가 좀 썼죠? 제가 좀 돈을 썼습니다. 여기 보면 스킬이 있는데 스킬 같은 경우에는 머더 스킬이겠죠? 근데 이게 너무 사기적인 게 많아요. 여기 보니까 서드름 있죠? 서드름이 머더 미스테리로 따지면 이게 haste거든요. 무려 35%가 빨라지거든요. 35%면 진짜 어마무시한 거거든요. 이게 일반 머더는 이게 스피드가 10%인데 여기는 무려 35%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사기입니다. 이거는. 그다음 또 여기 투명화인데 투명화는 무려 10초. 일반 머더에서는 투명화 5초거든요. 여기서는 10초. 여러 스킬들이 있고, 강인함은 이건 목숨 2개, 머더인데 목숨 2개 이런 거. 여기 또 감정 표현도 있고, 장난감에 가짜 칼이랑 가짜 총이 있어요. 가짜 칼이나 가짜 총은 잘못 들다가 이거 진짜 총 셰리프한테 죽을 수도 있거든요. 약간 위험한 아이템이에요, 이런 거는. 아, 제가 어제 녹화했는데 어제 녹화 문제가 있어서 잘 못 찍었거든요. 근데 VIP도 샀습니다. 이거 여기 옆에 보시면 이름 있죠? 이거 VIP 샀습니다. 그리고 이 dual effect가 뭐냐면 칼 2개 드는 거, 그것도 샀습니다. 네, 녹화를 했는데 안 찍혔어요. 자, 이 게임의 장점과 단점을 일반 우리가 흔히 하는 머더 미스테리 2랑 비교해보자면, 여기가 맵 퀄리티는 난 여기가 맵 퀄리티는 훨씬 좋습니다. 그렇다고 렉이 많이 걸리진 않아요. 맵 퀄리티가 머더 2보다 좋은데 오히려 프레임은 더 잘 나옵니다. 맵이 약간 복잡하고 산만한 감이 있긴 한데 좀 되게 퀄리티는 높습니다. 여러가지로. 이 게임의 단점이 있다면 일단 총을 쏘면 다른 사람들이 총소리를 못 들어요. 그러니까 그다음 총알 나가는 게 안 보여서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총잡이가 총을 쏘는지 안 쏘는지 murder를 맞췄는지가 구별이 안 가요. 총소리가 안 들리고 총 날아가는 것도 안 보여서. 그리고 약간 머더 칼 날리는 시스템이 좀 이상합니다. 머더 칼이 근데 되게 빨리 날아가거든요. 슬레이트를 안 껴도 칼이 되게 빨리 날아가요. 약간 총이랑 칼 시스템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머더 있죠? 그거와 비슷하게 하면 되게 좋은 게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번에 머더 한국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또 이 게임 특징이 물가가 진짜 낮습니다. 물가가 진짜 낮아서 크로마 얻기가 진짜 쉬워요. 크로마 없는 사람이 없어요. 여기선 물가가 엄청 낮아서. 그리고 자, 레벨이 146렙이거든요. 머더 30분만 해도 그냥 바로 100레벨 쉽게 찍습니다. 잠깐만, 야, 뭐야. 머더가 지금 반대편에 있는 것 같죠? 아, 저분이다. 방패?
쭈빼기.
어이? 와, 잠깐만. 그리고 현재 총은 제가 이 총을 쓰고 있는데 이 총 같은 경우에는 이거 샀습니다. 완전 흑우가 됐네? 제가 flex를 많이 했습니다, 이 게임에 대해. 왜냐하면 제작자분이 이렇게 공짜로 홍보해드리고 제 전용 칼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는 당연히 flex 해줘야 예의죠. 어몽어스 캐릭터 나도 변신할래. 어몽어스 캐릭터로 변신하지 퍼블을 덜 당하겠어. 아마 팀 deathmatch murder. 파란 팀, 아, 팀전이거든. 이거는 팀전 murder네요. 팀전 murder전. 이분들이 아마 제 팀에 있죠? 이렇게 던질 수도 있고. 와, 이 사람 아니고, 이 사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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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맞췄나? 오! 헐! 오, 잡았다! 근데 이게 또 단점이 또, 다 칼로 던져서 잡으면 소리가 안 나요. 그러니까, 아, 그게 아쉽네요. 여러 가지 아쉬운 게 있어요. 칼로 던지면 소리가 안 나서, 도망가. 야, 운빨만 좋으면 맞출, 아! 야! 어끼 뭐야, 어이? 어끼 뭐지? 난 신기한 것들이 많네요. 여기 신기한 아이템들이 많네요. 신기하고 진짜 퀄리티 높은 아이템들도 많고, 심지어 물가가 낮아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장점이다, 단점. 이제 murder가 사람을 한 명 죽였는데, murder가 어디 있지? 야, 이분이 murder인가? 잠깐만, 뭐야, 야, 이분 murder야? 잠깐만, 왜 murder 어디냐? 칼 소리 나는데, 잠깐만, 칼 던지는 소리가 났는데, 이분 탓인가?
안녕하세요.
야, 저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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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람 공룡, 저 공룡, 저 공룡. 근데 이게 칼이랑 총 쏘는 시스템이 적응이 안 돼. 우리가 흔히 아는 머더 미스테리 2랑 칼이랑 총 쏘는 게 약간 많이 달라요. 많이 불편할 수 있어요, 그 점이. 야, murder 어디냐? Murder 다시 가보자. 야, murder 어디냐? 그래서 murder 칼 던지는 소리가 엄청 잘 들려요, 또. 아니, 칼을 던지는 소리는 잘 들리는데, 칼 맞으면 소리가 안 나요. 아이고, 여기까지 오셨네. 오케이, 피하고. 와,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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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오, 살려줘, 살려. 야, 살려줘, 살려줘. 야, 근데 맵이 왜 이렇게 갇혀있냐, 이 맵이? 여기 맵이 되게 폐쇄적이야, 왜 이렇게 맵이. 별로네요, 이 맵은. 약간 맵이 갇혀있어. 맵이 갇혀져 있어. 어이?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들어간 척 하다가. 여기 나온 척 하다가, 거기라고. 자, 여기로 갑니다. 여기로 가다가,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나만 잡냐, 나만 잡냐, 나만 잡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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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야, 여기 이제 너무 맵이 갇혀있어. 맵이 너무 갇혀있는 거 아니야, 이거? 맵이 다 막다른 길이야, 어떡해. 야, 맵이 다 막다른 길이야, 어떡해, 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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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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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야. 야, Sheriff 뭐하냐? 아, 맵이 왜 이렇게 갇혀있어, 이거. 와, 이거 맵. 잠깐만. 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잠깐만, 맵이 왜 이렇게 갇혀져 있냐, 이거. 아! 이거 맵 좀 개선해야 됩니다, 이 맵은. 야, 너무, 너무 폐쇄적이야, 임마.
야, 뭐야? 야, 맵 이름, <laughs> 야, 나무꾼 집, 뭐야? 야, 내 집 이렇게 안 생겼는데? 랜덤. 야, 보안관. 야, 잠깐만, 이 맵에서 보안관 진짜 최악이다, 이거. 이거 주작이야, 이거 내가 보기엔. 야, 이 맵에서 보안관이면 진짜 안 좋아. 이 맵도 너무 폐쇄적이야, 무서워, 이 맵. 나 이런 맵이 싫단 말이야. 난 넓어 터진 맵이 좋단 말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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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뭐, 잡았나? 잡았네? 잘 가시고. 오, Sheriff. 뭐야, 나 Sheriff 했어. 잠깐만. 일단 murder 조심합시다, murder. Murder 저기 봤죠? Murder 확인? Murder 확인, murder 확인. Murder, 아, 저분 murder였나? 잘 몰라. 제대로 못 봤는데? 저분 murder 맞지? 아, 일단 퍼블 조심해야 돼, 퍼블. 이거 나 조심해야 돼, 무조건. 야, 모든 사람이 다 murder라고 생각하고 도망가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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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하다, 말이 불안하다. 에? 어디서 소리가 났는데, 잠깐만, 뭐야? 방금 murder에서 칼 소리가 났는데, 방금, 뭐지? 기분 탓인가? 자, 누구야, 누구야? 야, 누구야? 나 아직도 모르겠어, 나. Murder 못 봤어. 에, 이 사람, 아, 이 사람 아니지? 아, 야, 저기 위에서 나온 murder다. 야, 저기에서 위에서 나온 murder다. 무조건 murder다. 야, 나와라, 나와라, 나와, 뭐 하세요? 빠빠. 야, 여기, 아, 그치, 이런 맵은 살인자 걸려야지. 야, 서드름, 그치, 서드름. 끝났다, 끝났다, 이거, 끝났다, 이거. 오. 야, 야, 뭐야. 오, Sheriff, nice. Sheriff, 서드름이거든요, 이거 서드름이라서. 그냥 가기만 해도 무조건 이겨, 이거. 야, 서드름도 엄청 사기다. 와, 이거 진짜, 진짜 사기, 이거. 핵사기거든요, 이거. 뭐야, 끝났네, 끝났네. 잘 가세요. 뭐야, 잘 가시고? 와, 이거 진짜, 야, 진짜 사기다, 이거. 서드름 진짜 사기입니다, 이거. 너프해야 돼요. 일반 murder처럼 한 10%로 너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사기라서. 아, 야, 이 맵이야, 또, 나, 야, 얘 또 왜 이 맵이야. 아, 이 맵 싫단 말이야, 나. 야, 나무꾼 집. 야, 나 집 버릴래, 그냥. 집 버릴 거야, 그냥. 야, 야, 뭐, 야, 뭐, 야, haste 사기라니까. 봐봐. 아까 방금 murder 달리기 봤습니까? Murder 달리기 실화입니까? Wow. Haste거든요, 어차피. 자, 어몽어스 캐릭터 어딨어? 잘 가시고. 잘 가시고. 저기 반대편에. Sheriff. Sheriff 저기 있지? 뭐야, Sheriff 어딨어? 왜 안 맞아, 왜 안 맞아? 아, Sheriff 어디냐, Sheriff? Sheriff 어디냐? Sheriff 어딨어, Sheriff, 잠깐만. 총소리가 들리는데 왜 안 보이지? 저 사람, Sheriff, Sheriff. 저 사람. 오케이, 잡았다.
오케이. 자, 저기 오세요. 이리 오세요. 자, haste니까 그냥 천천히 가면 되네. 여기서. 오! 야, 왜 안 맞아? 오, 왜 안 맞아? 오, 뭐야? 이거 판정이 이거 영 좋지 않구만, 이거. 아, 자, 여기 이렇게 돌아다녀서 사람들 보자. 아, 자, 한번 썼죠? 총 한번 썼죠? 총 한번 썼죠? 총 한번 썼죠? 아, 이거 맞추기 힘들 거예요, 상대방. 나도 맞추기 힘들 거예요. 이거 총 뺐으면 그냥 근접방? 와, 이거 haste 사기긴 합니다, 확실히. 승급했다고? 야, 뭐야, 또 언제 200렙 됐어? 언제 200렙 찍었대, 이거? 이거 레벨업이 그냥 일반 모드에 보니까 한 10배는 빠른 것 같아, 10배는. 아, 이제 좋은 거 걸려지. 야, 뭐야, 살인자 또 걸렸다고? 안녕하세요? 오케이, 잘 가시고. 자, 여기는 murder가 되게 유리하거든요, 보니까. 아, 이분 뭐야, 잘 가시고. 와, 이분 sheriff nice. 뭐야, sheriff 저기 있네? 야, 잠깐만. 근데 이거 방금 제가 3명 죽였죠? 그러면 이거 2명밖에 안 남았는데? 2명 남았다는 소리잖아. 오케이. 뭐야, 에? 벌써 끝났네? 자, 과연? 야, 보안관 sheriff, nice sheriff. 아, 여기 올라갈 필요가 있나? 잠깐 올라가지 말고 일단은. 도망가, 도망가. 야, 도망. 오케이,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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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컷! 야, 바로 컷 해드리죠, 이렇게. 자, 이번엔 살인자 걸리냐? 야, 보안관 왜 이렇게 많이 걸려? 나이스지, 이러면. 과연 누가 murder일까? 나 murder 잘 봐야 됩니다, murder. 자, 일단은 무조건 다 조심해야 돼. 무조건 조심해야 돼. 무조건 조심. 잠수 중에 murder, 아, 잠수 중에 murder, 아, 잠수? 오케이! 약간, 컨스랑 총 둘 다 주는 개인전이거든요? 어? What? What? 아, 내가 모르고 꺼버렸구나. 내가 모르고 빡종해버려서 내가 녹화 버튼도 같이 꺼버렸어. 아, 님들. 제가 있잖아요. 이거 녹화 버튼 안 눌렀는데, 여기 좋은 거 되게 진짜 많이 뽑았거든요, 이거? 엑스칼리버, 뭐 용기 칼 왜 안 보여? 코럽션, 사이버 카타나, 뭐 이런 거 다 뽑았는데, 와, 안 나와. 와, 이거 제가 뽑기로 다 뽑았는데. 총도 크로마 레일건, 크로마 루거, 빛의 인도자, 와, 이런 멋있는 것도 뽑고. 진짜, 와, 이런 얼어붙은 활, 얼어붙은 검, 활, 적공 보이세요, 이런 거? 이런 거 다 뽑고, 이런 총, 이런 진짜 가들리 총들, 이런 거 다 뽑았는데, 가들리 내가 힘들게 다 뽑았는데, 크로마도 뽑고, 아, 크로마는 안 뽑았구나. 이거는 그냥 샀어. 이거는 상점에서 나와있길래 샀고, 이거 사이버 카타나 주황 색깔, 보라 색깔, 청록 색깔, 빨간 색깔, 파란 색깔 다 샀습니다. 이거는 뽑기로 뽑았어요. 총 같은 경우에도 이거 세 개는 다 상점에서 샀고, 이런 거 총, 이런 거 하이퍼 레이저 이런 거 다, 이런 거는 다 상점에서 뽑았어요. 다 뽑는 거 영상으로 담았었는데 모르고 녹화 버튼을 안 눌렀네요. 아, mistake. 제가 산 거랑 뽑은 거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게 일단은 이거 두 개도 진짜 마음에 들고, 이거는 샀습니다. 이거는 제가 350 로벅스 주고 산 거예요, 이거는. 근데 이런 좋은 것도 많았네. 아, 개인적으로 전 두 개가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거 얼어붙은 활이랑 얼어붙은 석궁이 진짜 마음에 들거든요. 이 칼 중에서는 물론 이런 나무꾼 칼은 의미가 있는 좋은 칼이긴 하지만, 야, corruption이 진짜 멋있다. 와, corruption이 진짜 멋있어요, 이거. 그다음에 호박 소드는 생각보다 별로네. 와, 뭐야. 야, 이것도 간지난다. 야, 이거 퀄리티가, 이거 화질 깨진 무지개 아닌가요? 무지개가 화질이 깨졌구만. 와, 뭐야, 이거, 아, 이거는 시청자분들이 준 거예요. 이거 두 개는. 이거랑 이거는 아마 시청자분들이 선물로 주신 거예요, 아마. 감사합니다. 뻔해너. 아, 이것도 시청자분들이 준 거예요, 이건. 아, 야, 이왕 사는 거고. 야, 위에 거도 flex 해볼까? 위에 거? 아래 거는 어제 샀는데, 위에 거는 바로 flex. 이거는 바로 그냥 사버려. 노빠꾸로 사버려. 사버리기? 건너뛰기. 건너뛰기 누르면 연속으로 뽑을 수 있고, 멈추기 누르면 타이밍만 잘 맞추면 이렇게 멈추기 누르면, 봐봐. 방금 나왔습니다, 가들리. 이런 식으로 계속 뽑다 보면 가들리가 나와요. 야, 그래서 가들리 오늘, 야, 가들리 총 몇 개인지 보자, 인벤토리에서. 보니까 크로마는 총 8개 있습니다. 크로마 총 8개. 가들리는 가들리 45개. 와. 자, 지금 총 크로마 8개, 가들리 45개. 필요합니까? 물론 이 게임이 물가가 낮은 거긴 하지만 가들리랑 크로마 진짜 오질나게 사고 뽑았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